탄속은 카구랑 비슷해요, 거의. 하나 기절. 한번 총기랑 볼게요. 신규 총기 모신나강. 일단 에란겔하고 비켄디에서만 만나볼 수 있다고 하네요. 응. 그리고 성능. 아, 이건 다른 거구나. 음, 성능, 사용 탄약, 부착물 모두 카구팔과 같지만 외관과 사운드 그냥 그거만 가, 다른 것 같은데요. 그냥 오, 이거 뭐야, 맵. 일단 짤파로 갈게요. 그냥 카구팔이랑 비슷한데 어, 모양하고 사운드만 다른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소음기, 소음기 확인해봐요. 소음기 달, 달리는 것 같아요. 치크 패드도 달린다 그랬거든요. 일단 치크 패드랑 소음기 챙길게요. 어, 이거 왜 땡기는 게 이러지? 이렇게 이상해졌지? 모신나강이 이쪽에 있나 보다. 여기 있다. 아, 이 친구도 모신나강 먹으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네. 일단 모신나강 두 개를 들어볼게요. 어, 꺾, 꺾여지네요. 근데 그, 그게 없구나. 대탄은 없구나. 몇 발 들어가지? 총알이? 이거 버그인가 좀 이상하다. 이거 테스트 했어. 안녕하세요. 장성태님 안녕하세요. 이거 총이 되게 소음기 끼니까 긴 것 같은 느낌이 봐봐. 엄청 길죠? 어, 총이 너무 긴데? 한번 쏴볼게요. 오, 소리. 이게 소음기 소리거든요, 지금 이게.
땅콩 바나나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땅콩바나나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게 소음기 소리거든요, 지금. 네. 되게 특이하죠? 소음기. 이거 잘 안 들리겠다, 이거 상대방이. 소음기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음, 소음기. 뭔가 좋은 느낌은 아닌데, 예, 그냥 에미사, 에미사 느낌이죠, 에미사. 소음기 빼고 한번 해볼게요. 어우, 소음기 빼고 하니까 에미사 약간 큰 버전 같은데, 느낌이? 예, 약간 에미사 느낌 나요. 예, 에미사 느낌 살짝.
소음기 끼면은 소리가 약간 좀 작고. 어. 어. 아, 오케이, 확인. 보니까 이거는 아예 필드 드랍인 것 같아요. 정확히 딱 떨어져. 정확히 딱 맞아요. 예. 그 브라디포님 말씀처럼 그냥 이렇게 쏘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떨어져 딱 거기 맞아요. 필드 드랍인 것 같아요. 필드 드랍. 음. 뚝배기 한번 쏴볼게요. 네, 이렇게 잘 맞아요. 딱. 다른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거. 이거 에미사를 한번 듣고 총소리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에미사 소리 들려드릴게요. 이게 에미사 소음기 소리거든요. 아, 에미사 소음기. 그리고 이게 모신나강 소음기. 살짝 비슷하죠? 음. 아, 슈퍼채팅이 그러면 구독자 천 명 뒤에 할 수 있으면 저는 아직 안 되네요, 그럼. 음. 이게 모신나강 소음기 소리. 네, 이게 모신나강. 그리고 이게 에미사. 네. 약간 비슷하죠? 어, 약간 비슷해요. 약간 끝에 걸리는 소리가 좀 더, 더 나는 느낌? 음. 조금 더 찰칵하는 느낌? 음. 이게 약간 더 사진기 찍는 느낌은 나죠? 예전에 에미사 그 사진기 찍는 느낌이라 그랬잖아요. 둘 다 이거는 이제 저기 소음기 빼고 한번 해볼게요. 소음기 빼고 지금 에미사거든요, 지금 이거. 에미사. 네, 에미사. 되게 크죠, 소리? 아, 이게 에미사 소리, 소음기 없는. 이것도 소음기 없는 이제 모신나강. 에미사. 이거 윈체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윈체스터랑. 어, 윈체랑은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네, 이게 윈체스터. 아, 살짝 비슷한 느낌도 있네요, 보니까. 음, 이게 좀 더 크고 좀 더 뒤에가 올리는 느낌. 윙구사는 딱 끊겨지는, 끊기는 느낌. 네, 펑 하고 터지잖아요, 뒤에가. 윙구사는 그냥 탁, 탁 끊긴 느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윙구사 소리가 좀 더 좋긴 하거든요. 이게 뭔가 더 사진 찍는 느낌 나서. 모신나강 일단은 필드에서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소리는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으니까 한번 인게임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지금 모신나강 먹었거든요. 템도 충분하고. 한 대. 빨리겠다. 탄속은 카구랑 비슷해요, 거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어디 내렸으려나, 얘? 오! 자기장 들어가야 돼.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 뭐야. 어, 위에 있다.